자, 이십이 번 문제 한번 볼게. 잘 짜여진 문제인 것 같아. 일단은 뭐 이제 이 처음에 좀 약간 논란까지는 아니지만 이게 도함수가 g prime x가 연속이면 이게 원래 지엑스가 미분이 가능한 거기 때문에 사실 여기 위에는 이 가조건은 사실 줄 필요가 사실 없는 조건인데, 그래서 도함수 g prime x가 어, 실수 전체 연속이다. 뭐 이 조건만 줘줘도 충분했을 것 같아. 이게 왜 줬는지 뭐 이거는 다른 선생님도 좀 이상하다 했고, 그래서 일단 중요한 건 결국에 아 이게 미분이 일단 가능하고, 그죠? g prime x가 너무 진하네. g prime x가 이제 실수 전체 집합에서 일단 미분이 가능하고, 어, 미분이 가능 연속이고, 그리고 이렇게 이제 x의 절대값이 이보다 크냐 작으냐에 따라서 두 가지씩 나눠줬고, 그럼 g가 또 아까 이제 얘기했지만 g prime x, 그러니까 g가 미분이 가능하니까 그럼 여기서 우리는 바로 어떤 사실을 좀 어, 인지를 좀 해줘야 되냐면 이 조건을 보고 아 g prime 일, 일은 영이 되고 g prime b도 영이 돼야 되는구나. 뭐 이 정도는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다는 뭐 이 정도 조건으로 끝난 것 같아. b가 일이 아니다. 그러니까 서로 다른 두 점에서 그 값을 갖는다. 뭐 그 정도까지 어, 결정이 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x가 일에서 그 값을 갖는다. 근데 지금 요 식을 보면 어, 우리가 이제 지금 x가 일에서 그 값을 갖는다 했으니까 이 g prime을 여기서 해결할 수가 있거든. 그럼 내가 얘를 미분하면, 근데 미분하기 전에 먼저 우리가 줄 수 있는 식은 지영이 영이라는 사실과 어, 미분을 해서 g prime x가 어, 적분에서 t에다가 x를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x에 더하기 a가 되거든. 근데 일을 집어넣어 영이 된다 했으니까 일을 집어넣어 영이 되기 위해선 a 값이 어, 일이 돼야 되고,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어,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이보다 작은 범위에서는 g prime x가 어, 구체적으로 마이너스 x에 더하기 일이구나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가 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사실 뭐 지엑스를 적분해서 지엑스로 해석해도 되고 뭐 g prime x로 해석해도 되는데, 근데 문제가 굳이 이렇게 g prime x가 연속이라고 줘줬으니까 어, g prime x를 기준으로 정리해서 식 정리를 해주는 게 어, 좋을 것 같아. 자, 그래서 이제 그래프를 조금씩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 자, x축이 있었고 평행한가? 어, 예를 들어 이제 y축이 있었고 y축이 있었고, 그래서 x축, y축을 기준으로 어, x가 마이너스 이인 거, 이건 반응시간 걸리는구나. 여기가 이인 거 어, 있고, 그래서 이 g prime x 그래프는 어, 일, 영. 이거 왜냐면 일단 g prime x가 일에서 부호가 바뀌어야 되니까, 자, 일, 영을 지나고 여기가 이고 여기 마이너스 이인, 그래서 g prime x 그래프를 그리면 자, 기울기가 마이너스 직선이 일, 영 지나는 어, 요것이 바로 어, g prime x 그래프를 그린 거다. 근데 연속이라 했으니까 사실 뭐 색칠이 되냐 안 되냐 이건 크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저게 일이고 여기는 이, 어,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는 이제 마이너스 일, 삼인. 그래서 일단 마이너스 이하고 이 사이에서의 g prime x 그래프, 내가 지금 그리는 것은 어, g prime x 그래프다. 자, 두 번째 볼게. 자, 일단 이 이상에서는 g prime x가 fx 또는 f 마이너스 x를 간다는 얘기잖아. 그러면 이제 x의 절대값이 이 이상일 때 이 g prime x가 에프엑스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얻어낼 수 있는 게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절대값의 결과에 해당하는 에프엑스는 절대로 음수일 수 없다는 사실과, 그럼 두 번째 바로 뭐냐면 g prime x는 뭘 띠거나 에프엑스를 갖거나 아니면 또는 뭐가 돼야 된다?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돼야 된다. 근데 옛날에 이제 우리 그 연속이라고 해서 예전에 기출문에 보면은 이런 게 있었어. 에프엑스 빼기 일, 그다음에 에프엑스 빼기 x, 어, 에프엑스 더하기 x 는 영이 돼서 x축과 x축을 기준으로 함수가 에프엑스가 y는 x거나 어, 마이너스 x거나 y는 일인데 이게 지금 그래프가 뭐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갈아탄 이런 문제 기억나세요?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일 또는 x 또는 마이너스 x라 해서 에프엑스가 딱 x다, 딱 마이너스 x다, 딱 일이다 이게 아니라 어떨 때는 일이었다가 어떨 때는 x였다가 어떨 때는 마이너스 x일 수 있는 그런 게 이제 이 조건의 의미라고 보시면 되거든. 그러니까 g prime x가 항상 에프엑스 그냥 어떤 이차 함수 이게 아니라 이차 함수일 수도 있고 구간에 따라서는 이차 함수의 반대 볼 수도 있고 뭐 그런 주제로 이해를 해주시면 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이제 그래프를 좀 이제 그려보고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근데 이제 아까 얘기했지만 에프엑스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그럼 에프엑스는 지금 일단 예를 들어 뭐 x축 위에 이런 형태로 그림이 그릴 수도 있고 이런 형태로 그림이 그려질 수도 있는데, 근데 지금 아까 우리가 g prime b가 영이라고 했으니까 그럼 마이너스 이하고 이 사이에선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일에서만 그 값을 갖는단 말이야. 그럼 g prime b는 이 바깥쪽에서 이제 근을 가져줘야 되는데, 근데 근이 있긴 있는데 지금 뭐라고 얘기했냐? 어, b에서 어, F, g prime b가 영이라는 얘기는 어? 에프비가 영이 되거나 마이너스 에프비가 영이 돼야 되는데, 그럼 b에서의 함수값이 영이 되긴 돼야 돼. 어, b에서 함수값이 영인데 항상 그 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해야 된댔으니까 아, 에프엑스의 그래프는 이렇게 어, b를 중근으로 가는 그래프가 어, 만들어져야 되는구나. 그럼 그 b가 과연 어디 있어야 될까? 그리고 이제 이 함수가 아까 얘기했지만 연속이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럼 뭐 b가 여기 있을까? 그러면 이제 이렇게 생긴 함수의 그래프를 우리가 뭐 연속이 되게끔 해도 그럼 이 지금 이 함수의 그래프가 이 오른쪽에서 부호를 바꾼다 하더라도 연속이 될 수가 없죠. 그런 이제 다양한 b의 위치들을 어, 고려를 해보면 어떤 식으로 이제 돼야 되냐면 이쯤에 한 b가 있어서 자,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이렇게 b를 중근으로 가는 케이스가 되는데, 자, 이렇게 에프엑스를 쓰거나 아니면 마이너스 에프엑스를 써야 되는데, 그래서 이렇게 에프엑스를 사용하다가 여기서부터는 마이너스 에프엑스 사용하다가 어, 이 이후에는 에프엑스 사용하는 요게 이제 이 문제가 바라는 어, 바라고 볼 수 있겠다. 그래서 우리가 아, b 영을 꼭지점으로 하는, 왜냐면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데 b를 집어넣으면 돼야 되니까 그 친구는 b를 근으로 가질 수밖에 없고 중근으로. 그래서 어, 중간 관계를 보면은 아, 에프엑스의 그래프는 x는 b를 어, 중근으로 가질 수밖에 없는, 자, 이런 식의 구조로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에프엑스는 어, 이래야 돼. 그래프 그리기 참 쉽지 않은데, 자, 요렇게 그림이 그려지는 어, 그래프가 바로 어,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되셔야 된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에프엑스를 그냥 사용을 하고, 에프엑스가 양수면 음, g prime x가 그대로 쓰는데, 근데 이제 에프엑스가 음수가 되는 이 부분은 그래프가 요렇게 어, 마이너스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어, 이부터 b까지 사용해줘야 어, 지엑스라는 놈이 g prime x가 이렇게 어, 연속이 될 수가 있는 거구나. 뭐 이런 구조입니다, 구조가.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점이 마이너스 콤마 삼이고, 그럼 이제 에프엑스는 어떤 점을 지나되면 이제 이 콤마 일도 지나줘야 되니까, 그럼 이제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최고차항은 잘 모르겠지만 b를 중근으로 가져라고 한 후, 자, 먼저 이제 대입할게. 삼이 나왔어. 어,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b의 전체 제곱이 되겠고, 자, 일이 나왔어. 일을 집어넣으면 일 빼기 b의 제곱이 되기 때문에 얘를 나눠버리죠. 그럼 삼은 위에 거 전개하면 어떻게 되냐면, 위에 거 전개하면 음, b제곱 더하기 이비 더하기 일, 자, 밑에 건 b제곱 빼기 이비 더하기 일 넘기면 삼비제곱 빼기 육비 어, 플러스 삼이, 자, b제곱 더하기 이비에 더하기 되기 때문에 이비제곱 빼기 팔비, 자, 플러스 이는 영이 돼서 어, 이건 뭐 근의 공식을 쓸 수밖에 없네요. 구조상 b제곱 어, 마이너스 사비에 더하기 일은 영이 되기 때문에 자, b값은 얼마가 되는구나. 자, b값은 사 풀마. 어, 내가 뭐 계산을 좀 이상하게 한 건 아니지? 짝수근의 공식을 좀 사용했다가 보시면 되겠고, 잠시만요. 정리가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삼비제곱 마이너스 b 더하기 삼, b제곱 더하기 b 더하기 일, 이비제곱 마이너스 팔비 더하기 이는 영이고 b제곱 어, 빼기 사비. 자, 테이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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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지? 얘가 마이너스 이 콤마 삼이네요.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 콤마 삼이니까 얘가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는 거고, 여긴 이 콤마 일이니까 이 콤마 이 돼서 어, 대입이 좀 잘못된 것 같아. 자, 이거 다시 다 설명하면 그러니까 대입부터만 좀 다시 할게. 자, 에프엑스식을 세팅을 하고 나서 대입한 두 개 숫자가 좀 잘못된 수를 대입했습니다. 자, 일단 마이너스 이 콤마 삼을 일단 대입을 해보면 삼이 나왔다. 자, 마이너스 이를 대입했더니, 근데 이게 알겠지만 삼은 k의 어, b 플러스 이의 제곱이라 봐도 되고, 자, 이 콤마 일도 지나야 된다. 일이 나왔다. 그래서 이를 대입했더니 일이 나왔다. 그래서 이를 집어넣으면 이 빼기 b의 제곱. 그래서 나눠버리면 삼은 나누면, 자, b제곱 더하기 사비 더하기 사, b제곱 빼기 사비 더하기 사, 삼비제곱 빼기 십이비 플러스 십이하고 얘랑 같아야 돼. 자, b제곱 더하기 사비 더하기 사가 같다. 그러면은 이비제곱, 이게 잘못된 거죠. 자, 이비제곱 빼기 어, 십육비에 더하기 팔 는 영이 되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b제곱 빼기 팔비 더하기 어, 사는 영이 돼서, 자, 근의 공식 이용하면 사 더하기 풀만데 이제 b의 범위가 이보다 오른쪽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어, 이 루트 삼이다라는 사실도 이렇게 이제 확인을 한 겁니다. 뭐 여기까지가 일단 중요한 것 같아요.
자, 근데 이제 마지막에 계산이 이제 너무 더럽기 때문에 여기서 약간의 어, 출제자의 좀 의도를 좀 파악을 좀 해줘야 되는데 지금 이제 지케이가 영이래요. 지케이. 어, 지케이가 영인데 아까 우리가 이제 뭘 확인했냐면 지영이 영이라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지케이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이제 다른 식으로 해석을 좀 해주면 integral 영부터 k까지 g prime x의 적분이라고 볼 수 있거든. 그럼 왜냐면 얘가 gk 빼기 지영인데 어, 지영이 영이라 했으니까 그럼 지케이를 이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럼 내가 지금 힘들게 지금 현재 뭘 구했냐면 gx 그래프를 그린 거거든. 그럼 g prime x 그래프는 어떻게 그림이 그려지냐면 자, 요렇게 내려오다가 어, 요렇게 내려갔다가 자, 요 함수, 요 함수 그대로 대칭 이동해서 요렇게 만들어지는, 자, 요것이 내가 지금 현재 힘들게 구한 g prime x인데, 그래서 g prime x의 그래프를 통해서 한번 해석을 해보자. 근데 g란 함수가 아까 영에서의 함수값이 영이라 했기 때문에 여기가 지금 x좌표가 영 아니니? 그럼 내가 지금 이 식으로서 영부터 k까지 g prime을 적분한 결과가 영이 되고 싶다 이 뜻이거든. 다시 한번 이 지금 빨간색으로 구한 자, 이 g prime x의 그래프를 영부터 출발해서 어디까지 적분해야 영이 되느냐 요거거든. 근데 우리가 이제 직선 생각하면 얘랑 얘랑 넓이 같잖아, 그지? 그럼 영부터 이까지 적분하면 분명히 어, 정적분의 결과 영이 되기 때문에 k값의 첫 번째 후보는 이입니다. 후보가 아니죠. 답은 이죠. 다시 한번 g prime x의 그래프를 영부터 어디까지 정적분해야 영이 되느냐. 근데 얘랑 얘랑 넓이 동일하기 때문에 영부터 이까지 적분하면 그 결과는 영이다. 자, 근데 이거는 뭐 출제의 의도인 것 같은데 이게 지금 이차 함수잖니? 대칭성을 생각해야 되는데 근데 지금 요 넓이랑 그럼 누구랑 넓이 똑같냐면 자, 이 일에서 x축의 평행선 그었을 때 만들어지는 이 컷이 있다면 얘랑 얘랑 넓이 당연히 같고 그럼 얘랑 얘랑 넓이도 같을 수밖에 없거든. 그래서 아, 요 컷 기준으로 봤을 때 얘하고 얘 넓이 같기 때문에 여기부터 여기까지 정적분의 결과도 서로 퉁치고 퉁치니까 영이 돼서 요게 또 답이 되는구나. 그러니까 이 반대쪽에 있는 여기 있는 요 놈이 어 바로 또 하나의 어 이 지케이가 영이 되도록 하는 그 해 중에 하나구나. 그럼 이랑 알파의 평균이 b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답이 하나 나왔고 이와 알파의 평균이 내가 아까 구했던 b 어 사 더하기 이 루트 삼이 되기 때문에 그럼 알파 플러스 이는 얼마가 되고 어 팔 플러스 사 루트 삼이 되고, 근데 내가 지금 궁금한 게 알파하고 또 이, 이 합이니까 이게 바로 답이 되겠죠. 그래서 팔 더하기 사 루트 삼이 어 정답이 되겠다. 그래서 팔, 사 어 곱하면 삼십이, 뭐 이 정도의 의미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 계산 요게 다 의도된 거다. 내가 볼 땐 요거랑 요거랑 같고 어, 연합이 같다. 요게 아마 의도된 풀이지 않겠냐.